얘 저기 됐잖아. 무당인가? 육 번. 어. 잠깐만. 검사, 개강 검사.
이렇게? 안녕하세요. 요게 이게 쉬포
드려서 기장?
아니, 원래 입었는데
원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
아무래도 조금 더 짱짱하면 좋긴 하니까. 와우. 아, 와우.
등록된 상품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.
V 해봐봐.
Y?
V, Y. 가자.
이거
응?
촬영하려는 거 아니야?
맞아. 어이구. 안녕하세요. 비 일공구 수수레터요.
아, 몇 개 필요하세요?
두 개 주세요.
이, 일, 두 개요.
해볼까 이제. 먹어도 돼.
잘라주시는 거야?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다시 아. <laughs> 주작충이어가지고. 네네. 그렇게 하면 너무, 네. 키가 커가지고. <laughs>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누구시라고요?
저 루사장입니다.
<laughs> 처음 뵀어요. 감사합니다. 제니야.
카드에 혹시나 남은 잔여물이 없는지 잘 닦아줍니다. 그러면 스티커가 잘 붙어서 접착력이 오래 유지될 수 있어요. 보면은 사이즈가 아이스 칠 이렇게 사이즈가 맞는 스티커가 이렇게 있습니다. 소리를 잘 맞춰줍니다. 이렇게 제가 붙여보니까 조금씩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이렇게 모서리를 먼저 카드에, 카드의 유분기를 제거해줍니다. 그러면 접착면, 접착이 좋아, 접착력이 좋아져서 더 잘 붙어 있을 거예요. 준 다음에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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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
아, 매워.
다시 할게요.
그럼요. 이, 이렇게 가려야겠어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.
저기 저기. 구석 정도 좋긴 한데 가성비로는 요모데일 만한 게 없어.
헐. 대박.
네. 원래도 좋은데 행사까지 들어가서 더
우와. 아니, 너무 귀엽잖아. 어떡해.
<laughs> 없는 것도 뭔가 출시가 될 예정이긴 한데 그거는 이마트에서 독점으로 판매할 거예요.
키보드에 소리를 듣는 그녀.
근데 가격.
어머.
걱정하지 마. 걱정이 너무 돼. 너무 했잖아요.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미리 말씀 드리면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.
아, 네네. 전혀 부담스러워하지 않고요. <laughs>
어떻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동영상 찍어주세요.
아, 맞아요. 다- 이번 주 유튜브에, 아, 이번 주는 아니지만 언젠가 올라올 거예요.
네, 제가 유튜브 많이 보거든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생각보다 사람들 뽑기를 더 많이 하네.
가서 나도 사진을 찍겠다라는. 어, 이것도 예쁘다. 그러니까 이것도 카드 스티커? 아, 잠깐만 언니.
이 칩에 따라 사이즈가 다르거든요. 큰 칩도 있고 작은 칩도 있어서 카드를 꺼내보셔서 확인하셔야 돼요.
아니, 뭐 할까? 카드 케이스, 카드.
이렇게 책갈피 하나씩 다 골라주세요.
우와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니면 언니, 언니, 내가 언니 걸 하나 더 하고, 언니가 내 거 하나 더 하고. 아니, 수민이랑 예린이 줄까? 어, 좋은데? 이게 수민 언니 같아? 어. 오. 이게 예린 언니?
이렇게 해드릴까요?
잠깐. 네.
이게 두 개가 제일 최근에 나온 신상이고 이게 인기가 제일 많아요.
아, 그래요.
잘, 잘.
저희가 그럼 신상을 고른 거예요?
네, 신상이에요.
오, 보는 눈이 있네.
그래서 샘플북에 아직 안 들어가 있어요.
저 혹시 계좌이체 해도 될까요?
신상이어가지고. 네. 어, 네.